뭐야, 쓰레기는 왜 같이 줬어? 너 이거 자르면서 왜 이거까지 같이 줬어? 임마. 띠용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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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사장님이 안에 계시는 거지? 사, 사, 사장님? <laughs> 사, 사장님? 사, 사장님이, 사, 사장님이 안에 계시는데? 여기 도사장님 인형임 설마 던지지는 않겠지라고 적혀있는데 혹시 저 사장님이랑 같이 자야 되나요? <laughs> 어? 사, 사장님이랑 어? 침대에서 같이 같이 자야 되는 건가요? 어? <laughs> 아니!
안녕하세요 마루코님. 제가 오랜만에 본가로 들어갔는데요. 키우던 개가 사 마리에서 십삼 마리로 늘었어요. 해명 부탁드립니다.
아, 이거 이거 강아지가 듀렉스를 안 썼구만. 글글. 사줬잖아.
듀렉스 각이다.
근데 결국 안 사줬잖아.
레알 각이다. 듀렉스랑 공공삼 각이다. 진짜 각이다. 진짜 각이다. 다콩은 다콩 인형 사주고 마루코는 그걸 사주는 거야. 쓸 수 없는 거니까 진짜 쓸데없는 거지.
안 사줬잖아, 근데.
진짜 진짜 쓸데없는 거지. 쓸 수 없으니까.
언젠간 쓰겠지, 들고 있으면.
님들 똑똑하시네. 좋아할 수도 있어, 은근.
콘돔에 유통기간이 있어?
무서워, 씨.
아, 진짜? 이걸 모르네. 아, 원래 그때그때 쓰니까. 제이님이 그때 란란 언니 춤출 때 제이님이 옆에 앉아 있었단 말이야. 그래갖고 나도 어, 막 방송하고 계시길래 내가 어 제이님 안녕하세요. 아 듀렉스, 내가 막 듀렉스 이 막 이랬더니 어 겁나 아, 아, 아 안녕하세요 막 이러면서 <laughs> 어 우리가 우리가 아는 척을 할 수 있는 게 딱 그거밖에 없었어. 어? 딱 나를 어필할 수 있는 게 딱 그거밖에 없어갖고 그 사람 많은 데에서 어? 그 사람 많은 데에서 내가 아 듀렉스 이래. 듀렉스라고 아주 크게 말했어. 응? 듀렉스라고 아주 크게 말했습니다. 네.